네, 안녕하세요. 훈쌤입니다. 오늘은 또 에이치엘비들이 모습이 괜찮네요. 네, 오늘은 테라가 아침에 달리다가 지금 웅봉이네요. 사 퍼센트. 네, 일단 그 저는 이번 주 에이치엘비가 사만 원대를 회복하고 주봉을 이번 주를 마감했으면 하고요. 예, 그리고 다음 주는 오만 원이 넘겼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우리가 어, 처음 기대할 수 있는 게 다음 주인 것 같아요. 왜 다음 주냐? 우리가 지금 삼 개월이냐 육 개월이냐, 그죠? 그 다음에 클래스 원이냐 클래스 투냐, 그죠? 그 다음에 승인, 이거죠. 그죠? 그럼 우리가 제일 처음 기대해 볼 수 있는 시간은 삼 개월입니다. 그죠? 이게 아니면 이제 육 개월, 올해 십이월을 봐야 되는 거고요. 그죠? 그 다음에 이제 클래스 원, 클래스 투 승인, 이 과정이기 때문에 일단 뭐 되든 안 되든 삼 개월이 되든 안 되든 우리가 제일 처음 기대해 볼 수 있는 거는 삼 개월이잖아요. 그죠? 그럼 삼 개월, 삼 개월치라면 타임라인을 봤을 때 구월 초 첫째 주, 예, 항서제약에서 예, 검토와 준비를 했겠죠. 재제출을 위해서. 예, 그리고 구월 둘째 주 초, 예, 제출을 했겠죠. 그러면 에프디에이는 이 주 십사 일 예, 예, 검토 기간을 가집니다. 예, 그리고 그 후 이제 accept, 예, accept를 하죠. 어, 안 할 수도 있는 거고요. 예, 그리고 이거를 알려줍니다. 십사 일 이후에. 예, 그러면 이게 구월 다음 주죠. 예, 다음 주 월요일 이후가 되는 거죠. 이후. 이후에 에프디에이가 만약 했다면, 했다면 accept를 했는지 안 했는지 우리가 아니면 에이치엘비가 알려주겠죠. 그래서 우리가 제일 처음에 시간적으로 기대해 볼 수 있는 것은 삼 개월 타임, 삼 개월 타임라인이라면 다음 주, 예, 다음 주에 어? 재제출했네? 어? 재승인 신청했네? accept 했네? 이거를 다음 주에 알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쵸? 제가 무조건 삼 개월이라는 뜻은 아니에요. 만약에 삼 개월로 추진했다면, 예. 육 개월이라면은 뭐 다음 주에 이런 게 나올 리가 없겠죠. 어, 다음 주에 뭐 아무것도 없다. 그러면 음, 육 개월이구나. 어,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럼 육 개월이면 뭐 주가가 급락할까요? 예, 그렇진 않을 거예요.
예. 왜? 십이월 달에 재승인 신청, 재제출을 할 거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주가를 또 움직이면 됩니다. 그쵸? 그러면 항서제약이 이 삼 개월을 추진했을까? 왜 추진할까? 뭐 추진하면 뭐 이점이 있나? 그게 좀 궁금하잖아요. 네. 일단 제가 알아본 바로는 그 실사 십이 개월 룰이 있어요. 이게 뭐냐면 실사가 십이 개월이 넘어가면, 예, 십이 개월이 넘어가면 다시, 예, 전면적으로 처음부터 재실사를 합니다. 이해되시죠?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육 개월로 갔다가는 애매해요. 이게 전면 재실사가 될 수도 있습니다. 육 개월로 가면. 이게 아마 제일 항서제약이 삼 개월로 추진한다면 이게 아마 제일 큰 이유가 아닐까. 어. 전면 재실사, 말이 전면 재실사지 시간이, 시간이 더 걸리고 또 무슨 문제가 또 나올 수도 있거든요. 그죠? 예. 이게 아마 첫 번째 사유가 될 것 같고, 예. 두 번째는 일단 뭐 빠르잖아요. 예. 시간 가치 극대화죠. 예. 삼 개월 하면 빨라지니까 시간 가치 극대화죠 뭐. 예. 그죠? 예. 하여튼 요런 큰 두 가지, 예, 장점이 있을 거예요. 가장 큰 두 가지. 제가 봐서는 이 전면 재실사 룰 십이 개월, 저게 가장 큰 이유가 어, 될 것 같은데, 만약에, 예, 그리고 뭐 자금적으로, 자금적으로도 되는 거죠. 자금적으로. 자금. 예, 에이치엘비도 지금 자금이 뭐 충분하지만 부담스럽잖아요. 예, 빨리 하면 빨리 할수록 자금 부담에서 벗어나는 거기 때문에, 그죠? 예, 첫 번째 이유, 두 번째 이유, 세 번째 이유, 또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겁니다. 예, 예. 이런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어, 항서제약이 삼 개월로 추진할 수도 있습니다. 삼 개월 불가능하냐? 어, 무조건 육 개월에 되는 거냐? 아, 무조건 육 개월은 아닌 거죠. 예, 사례도 있고요. 사례도 있습니다. 예, 에이치엘비와 똑같은 바이오 의약품 부분에서 어, 삼 개월치 데이터를 제출하고 그 이후에 ongoing으로 심사 기간 중에 나머지 데이터 삼 개월치를 어, 보태서 어, 승인이 된 사례가 다수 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뭐 삼 개월 뭐 불가능하진 않다. 어, 그리고 이번 타입 A 미팅에서 우리가 지금 모르는 게 딱 하나예요. 씨알엘은 나왔고요. 우리가 회의록은 몰라요. 회의록이 어떤 말이 나왔는지 정확히 알 수 없습니다. 예, 그죠? 예. 근데 중요한 건 회의록에서 그 블로그, 우리 블로그나 간담회나 이런 내용을 봐서 에프디에이가 육 개월치를 정확하게 콕 찍어서 요구한 사항은 없을 거라는 거죠. 어, 없었다는 거죠. 어, 육 개월 확정적으로 예, 말하진 않았다는 겁니다. 에프디에이에서. 너네 육 개월치 데이터 보완자료 가지고 와. 이렇게 콕 찍어서 예, 말을 하지 않았다는 거죠. 그리고 그 대신에 기존 데이터에 이견이 없다. 어, 예. 이거를 기반으로 해서 어, 보완 자료를 요구한 거죠. 추가 제출을 요구한 거죠. 그죠? 어, 요런 걸 좀 봤을 때 삼 개월도 가능하지 않을까. 어, 뭐 에프디에이에서 육 개월 가져와 하면 어쩔 수가 없는 거죠. 예, 물론 육 개월이라는 거는 에프디에이에서 원칙이에요. 어, 규정이에요. 아, 규정. 예, 제가 알기로는 그렇습니다. 예, 그렇지만 이런 기존 데이터에 이견이 없다. 이거를 기반으로 해서 보완 자료를 추가 제출해라. 어, 이런 말이 있었기 때문에, 그리고 회의록에서 육 개월을 콕 찍어서 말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리고 여러 이런 경우에 삼 개월치 데이터를 선 제출하고 심사 기간 중에 ongoing이라 그러죠. 예. 추가적인 삼 개월치 데이터를 제출함으로써 승인을 받는 사례가 다수 존재하기 때문에 뭐 삼 개월이 백 퍼센트 불가능하다, 절대 불가능하다 라고 말을 할 수는 없는 거죠. 그죠? 그래서 만약에 삼 개월치를 항서제약에서 재실사 십이 개월 룰을 이걸 피하기 위해서 했다면 다음 주 중에 무언가 이제 accept를 했다. 우린 제출을 했고 에프디에이에서 accept를 했다. 어, 이게 그 에프디에이 홈페이지에도 나오지 않나요? accept 됐다고? Resubmission accepted 이렇게 되지 않, 나오지 않나? 예. 하여튼 뭐 공시하겠죠. 뉴스가 나오든지. 예. 그럼 다음 주에 아무 말도, 아무 말도, 아무 말도 없다. 아, 그럼 육 개월이구나. 예. 그러면 될 것 같아요. 육 개월이라 그러더라도 주가가 급락하거나 그러진 않을 것 같습니다. 왜? 십이월에 재승인 신청은 거의 확정적이잖아요. 그죠? 그리고 승인을 기다리는 거잖아요. 그죠? 예, 그렇기 때문에 뭐 에이치엘비는 그분들이 어떻게 음, 움직여주는지 거기에 따라 달라지기, 달라지기 때문에 뭐 그렇게 지금 상황에서 막 급락을 하거나 예, 그러진 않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뭐 솔까말, 예, 솔직히 까놓고 말해서 우리 다 육 개월로 생각하고 있잖아요. <laughs> 그죠? 늦어도 십이월, 그죠? 늦어도 십이월 기사에서 나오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올해 십이월을 기다리고 있잖아요. 그래서 뭐, 뭐 삼 개월 안 되더라도 뭐 심리적으로 뭐 큰 타격이 있나요? 큰 타격 없잖아요. 그죠? 예. 삼 개월 되면은 정말 thank you고요. 어, 거의 상한가 재료겠죠? 삼 개월이 된다면. 예. 그래서 일단 타임라인을 봤을 때, 어, 구월 첫째 주 에프디에이 제출하기 위한 항서제약 측에서의 검토, 그리고 준비, 그리고 둘째 주에 어, 제출했으면 이제 에프디에이는 십사 일 동안 그 자료를 검토해서 받아들일 건지 말 건지를 결정하고, 십사 일 이후에 받아들이면 이제 받아들였다, accept 했다 라고 말해주겠죠. 예, 그거를 이제 우리들에게 어, 뭐 공시나 뉴스나 이거를 통해서 알려줄 건지, 아니면 에프디에이 사이트에 예, resubmission accepted라는 게 뜰 건지, 예, 그럼 보면 되겠죠. 그죠? 그래서 일단 삼 개월이 되던 안 되던 음, 타임라인 상으로 우리가 가장 빨리 기대해 볼 수 있는 거는 삼 개월이다. 예. 그리고 이게 안 되면 뭐 뉴스에서 그렇게 시끄럽게 떠드는 십이 개월, 십이월로 보면 되겠죠. 아시겠죠? 네. 자, 한번 기다려 보자고요. 자, 오늘은 좀 빨리 했고요. 장 끝나고 또 뵙겠습니다. 자, 화이팅입니다. 화이팅!